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시간이 새벽 4시 40분쯤 됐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에서 기사를 24건을 제가 추려냈습니다. 빠르게 한번 여러분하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세계일보, 한반도 안보 정세가 출렁거린다. 미국 대통령 선거는 안개 속이고 일본 자민당은 참패를 했고, 그래서 리스크가 커진 한미, 한일 외교다. 북한과 러시아 밀착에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다. 한국은 국제사회 전방위 외교전을 펼쳐야 되고, 지금이야말로 그 외교적 영향력, 실력, 그리고 노련한 외교관들의 활약이 필요할 때다. 트럼프가 당선할 때는 우리의 외교 전략, 안보 전략 전반적인 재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일본은 대담한 결단은 주저할 것으로 보인다. 결국은 한미일 공조에 어떤 변수가 나타날 것인지 이것이 관심이다. 그래서 미국 대선, 일본 선거 등등이 있는데 한반도의 안보 정세가 출렁인다. 여기에는 우크라이나 사태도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조선일보, 트럼프의 변수, 북한 러시아 밀착, 일본 정국의 혼돈, 한반도 안보가 복합 쓰나미다. 지금 이제 이 일러스트레이션을 한번 보시죠. 여기 태극기 한국이 있고 미국, 일본, 중국, 그다음에 러시아, 북한, 이스라엘 등등 있는데 이 표 내용을 제가 좀 보겠습니다. 미국 동맹의 부정적인 트럼프 대통령 복귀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한 미군, 핵 우산, 신뢰성 우려가 된다. 일본 자민당 일강 체제가 깨졌다. 총리 또 바뀔 수도 있는데 한일 관계, 한미일 협력, 진전 불투명. 중국 대만 해협에서 무력 시위 계속 증가. 미국과의 패권 경쟁 불동, 한반도로 튈 가능성.
이제 중국이 이러한 행동이 한국에 분명하게 영향을 줄 것인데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우리가 정말 초미의 긴장 속에 예의주시를 해야 된다. 러시아하고 북한, 우크라이나 전에 북한군 파병, 북러 밀착이 심화되고 있다. 한국 안보를 위협하는 무기 기술을 러시아가 북한에 이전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결국은 러시아 북한의 밀착도 우리 한국, 대한민국의 안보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그다음 중동으로 가볼까요? 중동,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스라엘 헤즈볼라 전쟁, 이란으로 확전이 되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 미국의 발이 중동에 묶이면 한반도는 후순위로 밀릴 수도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트럼프의 변수, 북한 러시아 밀착, 일본 전국의 혼돈, 한반도 안보, 복합 쓰나미. 역시 우리가 대한민국 자체 핵 무장, 그것만이 정답이라고 저는 봅니다. 핵 무장, 유례없는 불확실성의 시대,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 러시아 신냉전, 중국 대만 해협 군사행동 가능성. 여기 부제 제가 보고 있는 건데요. 한미일 3국 협력 후퇴할 수도, 트럼프 주한미군 등 부정적 인식, 일본도 정계 개편되면 상황이 유동적이다. 두 개의 전쟁 장기화 리스크, 우크라이나하고 중동을 말합니다. 전문가, 용산이 더 전략적이어야 한다. 지금은 뭐 어떤 전략적 모호성인 측면이 있는가 하면 또 적극적으로 우크라이나에 우리가 개입을 하는 그러한 단호함, 그러니까 모함과 단호함을 전략적으로 구사를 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위기 대처 특별조직 필요할 수도, 위기 대처를 위한 특별조직을 용산에든 어디든 만들어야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아무튼 이것의 결론, 저의 소신은 이거 정답 따로 없습니다. 대한민국 자체 핵무장. 여러분 두고 보십시오. 앞으로 1년 뒤가 될지 3년 뒤가 될지 아무튼 결국은 핵무장으로 갈 수밖에 없고, 지금은 군축 시대가 아니라 군비 증강 시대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전 세계 모든 나라의 국방비 예산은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NPT 핵 확산 금지 조약 체제에는 실패했습니다. NPT가 출범할 때 핵 보유국이 5나라였는데요. 지금은 9개 나라입니다.
핵 확산을 금지하겠다는 조약 5개에서 9개가 됐다면 그거는 핵 확산 금지가 아니라 핵 확산을 부추긴 결과를 낳고 말았다. 따라서 미국의 NPT는 실패한 것이고 거기에 한국이 묶여있을 필요가 없다. 제 생각입니다. 윤 대통령 나토 사무총장에게 한국 대표단이 우크라이나 방문한다. 협력 논의할 것. EU 유럽연합 집행위원장과도 통화. 북한군 실전 투입 예상보다 빠를 수도 있다. 지금 이제 우리 정치권은요, 이제 특별감찰관이냐, 특별검사 법안을 통과시켜야 되는 것이냐. 특별감찰관은 국회의 추천을 받아서 대통령이 임명하면 끝나는 거고요. 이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국회를 통과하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해도 재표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그게 지금 붙어 있습니다. 중앙일보 사설은 특별감찰관은 등 돌릴 민심 달랠 마지노선이다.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최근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특별감찰관에 이제 힘을 실어주는 이런 사설을 썼습니다. 대통령 지지 20% 추락, 특단 조치 없으면 정권 위기, 여사 문제 풀려면 특감 필수, 야당도 대승적 협조를 해라. 그런가 하면 동아일보 사설은 경중 못 가리고 분란 휩싸인 여당, 특별감찰관보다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우선이다. 이렇게 이 사설은 얘기를 했네요. 특별감찰관도 임명하고 김 여사 특검법에도 합의해야 한다. 다만 지금으로선 김 여사 특검법이 특별감찰관 임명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우선순위에서 앞선다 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주택기금까지 끌고 와 세수 펑크 메우는 정부. 올해도 기금 돌려막기 16조 동원. 외환 방파제, 외평 기금 써도 충당. 지방교부세, 교부금 6조 5천억 감액. 올해 30조 원에 달하는 세수 부족을 메우기 위해 정부가 외국환 평형기금, 이걸 이제 그 외환 방파제라고 부르는 거죠. 주택도시기금에서 16조 원을 동원하고 지방교부세 교부금 6조 원 줄이고 이렇게 해서 세수 펑크 30조 메운다는 겁니다.
러시아 파병을 놓고 국회에서 공방을 벌였는데 야당 이재명 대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북한의 파병에 대해서 규탄한다라고 하면서도 우리나라 국정원이 북한군의 포로 신문 탈북 지원 등을 위해서 우크라이나에 요원을 파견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대한민국에서 사라진 고문기술을 전수라도 하겠다는 것이냐, 제정신이냐, 국정을 둘러싸고 주술사, 영적 대화 같은 말이 흘러나오고 있다. 대한민국이 전쟁할지 말지를 결정할 때 주술사가 닭 목을 베고 닭 피 맛을 보는 그런 나라냐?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 윤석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살상무기 지원 가능성조차 언급하지 말아라. 이랬고요. 여당은, 국민의힘은 도대체 어느 나라 정당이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한 규탄 결의안은 채택을 안 했습니다. 참 어느 나라 국회인지 궁금합니다. 조선일보 팔면봉 보겠습니다. 11월 10일 임기 반환점 도는 윤 대통령, 참모들에게 4대 개혁 박차 가하라 지시를 했는데 심기일전하려면 내부 정리부터 해야 되는 게 순서 아니냐, 이런 짤막한 촌평입니다. 미국 선거 대선 현장 투명하게 공개하겠다. GPS 보안 카메라 동원하는 미국, 불복과 부정 논란이 뉴노멀이 된 선거 풍경, 이런 촌평을 또 붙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이제 세수 펑크에 관한 30조. 지금 작년에도 세수 펑크, 올해도 세수 펑크입니다. 30조 세수 펑크 때우려고 외환 방파제 또 허문다. 정부 외평 기금도 끌어와 돌려막기. 한 달 전에는 활용 안 할 것 했는데 말을 바꿨고 주거 안정 위한 주택 기금까지 빼내고 있다. 2년 연속 세수 펑크가 확 실시되자 정부가 외환 방파제를 허물고 청약통장 가입자들이 낸 돈까지 끌어와 빈 곳간을 메우기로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곳간에는 손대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내년 농사를 위해서 모아둔 벽시 이런 건 손대면 안 되는 거죠. 이제 정부의 그 곳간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외평기금, 주택기금 이제 그런 것들인데 세수 펑크를 메우기 위해서 그것까지도 끌어다 쓴다. 사뭇 비판적입니다. 야당 김건희 상설특검 본격화, 여당 추천 배제하는 그러한 내용의 국회 규칙 개정안이 소위원회를 통과했다. 이런 뜻입니다. 규칙 개정안 내달 본회의 처리한다. 상설특검 대통령 거부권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상설특검은 아무튼 가동이 될 것 같습니다. 야당이 상설특검 임명하면서 여당의 추천권을 박탈을 하는 운영 소위에서 규칙 개정안 단독 처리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두고두고 말썽이 될 것 같습니다. 여당의 추천권을 박탈을 했다. 미국 북한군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할 때는 합법적인 공격 대상이 된다. 우크라이나 무기 제한 안 뒀다. 그래서 6.25 전쟁 이후 처음으로 미국 무기가 북한군을 때리는, 북한군을 살상하는 그런 전쟁 모습이 드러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약 1만 명을 파견을 했는데 일부 이미 우크라이나로 이동하고 있다. 북한군요. 윤 대통령은 속도가 예상보다 빨라 엄중한 상황이다. 나토는 북한군이 러시아 서부 국경에 배치됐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북한군 전선 투입 예상 밖의 빠른 속도다. 이거 좀 볼까요? 이제 국민의힘이 총선 백서를 드디어 냈습니다. 드디어 총선 끝난 지 201일 만에 백서를 냈는데 불안정한 당정 관계 탓에 참패를 했다. 총선 201일 만에 백서 낸 여당. 김 여사 해법 놓고 갈등 더 격화. 소 잃고 외양간이라도 고치면 다행인데 소 잃고도 외양간을 못 고친다. 지적. 한동훈 대표 평가는 국민이 하는 것이다. 백서 볼까요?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에 공개된 백서를 보면은 총선 패인 8가지를 이제 적시를 했는데 불안정한 당정 관계로 국민적 신뢰 추락이 가장 먼저 언급이 됐습니다. 백서는 자, 총선 실패, 총선 패배, 이종섭 황상무 이슈, 그 이종섭 호주 대사 전 국방장관, 황상무 시민사회 수석 5.18 관련 발언, 대파 논란. 그러니까 총선 참패의 영향력이 얼마였느냐, 10점이라고 한다면 이종섭 황상무 이슈 가장 크게 8.9, 대파 논란이 8.75, 김건희 여사 이슈가 8.51, 해병대 채상병 이슈 8.24, 의대 정원 확대 8.9, 그 순으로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 제가 이걸 보니까 말이죠. 이종섭, 황상무, 대파, 김건희 여사, 해병대, 의대 정원, 이게 다 어디에서 나온 겁니까? 그렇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총선 백서를 보면은 국민의힘 결국 총선 참패 용산 때문이었다. 용산이 망쳤다. 이런 결론인 겁니다. 이종섭, 황상무, 대파 논란, 김건희 여사, 해병대 채상병 수사 외압 이슈, 의대 정원 2,000명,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 총선 백서 보면은 의대 정원과 관련해서 모든 의제를 열어두고 대화를 시작해야 한다는 당 지도부 제안을 수용하지 않은 채 4월 1일 진행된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이후 후보자들 사이에서 이제 끝났다는 절망이 팽배해졌다고 백서는 지적을 했답니다. 임기 반환점 앞둔 윤 대통령 개각할 것이냐, 용산 참모들을 대대적으로 개편할 것이냐, 소통의 특단의 조치를 취할 것이냐, 개각, 용산 개편, 소통, 어떤 카드 꺼낼지 고심. 11월 10일 5년 임기의 절반을 마치는데 지금 김 여사 관련 해법을 모색 중이고 여당 지지층에서도 리스크 해소 압박이 들어오고 있고 순방 배제, 그러니까 해외 순방 나갈 때도 이제 김건희 여사 말고 윤 대통령 혼자 다니는 것, 그다음에 윤 대통령이 입장 표명을 하는 것, 사과문을 포함해서 김건희 여사가 사과문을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윤 대통령이 발표를 해야 된다. 불통 이미지 떨칠 이벤트도 필요하다. 내달 국회 시정연설 불참설 돌자 여권에서는 협치를 위해서 참석 검토해야 한다. 미국 대선, 에이펙 등 주요 이슈 많아 국민과 대화는 12월쯤 이뤄질 듯. 11월 정치권 일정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복잡하게 돼 있는데요. 2일 민주당 국정농단 범국민 규탄대회, 11월 4일 예산안 관련 국회 시정연설. 이걸 지금 이제 윤 대통령이 안 하고 한덕수 총리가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돌고 있는 겁니다. 11월 5일 한국 시간으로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고요. 11월 10일 윤 대통령 임기 반환점, 10일에서 16일 에이펙 정상회의, 11월 14일 민주당 김건희 특검법 처리 예고, 11월 15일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1심 선고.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이재명 1심 선고, 이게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칠 거라고 봅니다. 18일 19일 G20 정상회의, 11월 25일 이재명 대표 위증교사 혐의 1심 선고. 저는 이 전체 11월 정치권 주요 일정 중에 11월 15일 이재명 선거법 위반 1심, 25일 위증교사 1심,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대통령 시정연설은 국민에 대한 의무다. 해라. 그리고 야당도 예의를 지켜라. 조선일보 사설. 나토 총장, 러시아가 무기 지원 대가로 북한에 군사 기술 줬다. 정찰 위성 핵심 기술 이미 제공한 듯. 깻잎 한 장차 미국 대통령 선거 샤이 중도층이 승부를 가른다. 잇단 변수 폭발에 역대급 초박빙. 해리스 대 트럼프 숨은 표 대결로 선거인당 269명 동률 가능성도 있다.
명태균, 김 여사가 고맙다며 김영선 공천은 선물이라고 했다. 강혜경 씨 공천 8일 전 통화 공개. 김건희 여사 선거 개입 구체 정황. 명씨 입조심해야 한다. 보안 당부도. 명태균이 강혜경한테 그렇게 말했다는 거죠. 일본 연립 여당 15년 만에 과반 붕괴. 이시바 취임 한 달 만에 벼랑 끝으로. 김정은 명운건 위험한 배팅. 결국 대한민국과의 전쟁에 대비하고 있는 것 아니냐. 수년간 고립 탈피, 국제 분쟁 직접 개입, 경제 군사 대가 포함, 중장기 노림수 우려. 미국 대선 부정 시비 없애라. 투표함에 GPS 24시간 감시. 이 투표함에 GPS 장착해서 이 투표함에 24시간 그 이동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우리도 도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 보조금 그 약속을 보고 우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미국 땅에 66조를 투자하는데 트럼프 차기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높은 트럼프가 반도체 보조금 뭐하러 주냐? 대신 관세를 매기겠다. 이제 그런 말을 하고 있어서 국제 사기당하는 것 아니냐. 보조금 믿고 이미 66자를 투자하고 있는데 보조금을 끊어버리고 관세를 매기겠다는 건 국제 사기다. 이제 트럼프의 논리는 뭐냐? 관세를 뭐 50%, 100% 이렇게 높게 매기면 그 수출입 장벽을 통과를 못해서 미국 땅에 어차피 공장을 지을 것이다. 이제 이런 거거든요. 트럼프가 뭐라고 했느냐면요. 관세는 가장 아름다운 단어다. 그런 말을 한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어떻게 될지요? 중국이 반간첩법 위반 혐의로 한국인을 처음으로 구속을 했습니다. 반도체 관련 회사 다니던 50대 한국으로 정보 유출 혐의로 체포가 됐습니다. 네, 오늘 기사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